안녕하세요. stylestory 이혜영입니다. 오늘은 2022년 가을 니트 코디 추천 영상입니다. 첫 번째 추천은 오버사이즈 니트 베스트 코디입니다. 오버사이즈 니트 베스트에 오버사이즈 셔츠와 skinny fit 팬츠, 롱부츠의 코디와 니트 베스트에 오버사이즈 셔츠에 퍼들 팬츠를 코디한 룩입니다. 오버사이즈 베스트에 셔츠, 데님 팬츠를 코디한 룩입니다. 오버사이즈 멀티 스트라이프 베스트에 주름 스커트를 코디한 룩과 그래픽 패턴 베스트와 셔츠에 니트 스커트를 코디한 룩입니다. 니트 베스트에 셔츠, 아방가르드한 스타일의 스커트 코디한 룩과 긴 기장의 오버핏 니트 베스트에 셔츠와 fake leather 팬츠를 코디한 룩입니다. 와이드 스트라이프 니트 베스트는 블랙 사틴 셔츠, 블랙 퍼들 팬츠, 카키 shoulder bag, 블랙 ankle 부츠와 코디했어요. 오프화이트 니트 베스트는 블루 셔츠, straight fit 데님, 블랙 fisherman 샌들, red shoulder bag과 코디했어요. 두 번째는 오버사이즈 가디건 코디 추천입니다. 오버사이즈 melange 가디건에 프릴 장식 코튼 셔츠, 블랙 leather 팬츠 코디입니다. 오버핏 롱 가디건에 화이트 코튼 셔츠, 레드 팬츠를 코디한 룩입니다. 그레이 가디건을 화이트 셔츠, 블랙 스커트와 코디한 룩과 베이지 chunky 가디건에 화이트 티셔츠, slim fit 데님, chunky 부츠 코디룩입니다. 라이트 그레이 chunky 가디건에 로맨틱한 맥시 기장 화이트 스커트 코디와 크림 chunky 가디건에 로맨틱 블라우스, 크림 랩 스커트 코디룩입니다. 스트라이프 오버사이즈 가디건은 오프화이트 풀오버, 화이트 데님, 블랙 shoulder bag, 블랙 로퍼와 코디했어요. 오트밀 베이지 오버사이즈 가디건은 오프화이트 로맨틱 셔츠, 블랙 타이트 스커트, 블랙 롱 부츠, 블랙 토트백, 실버 necklace와 코디했어요. 같은 가디건을 블랙 에코 레더 팬츠, 블랙 ankle 부츠, 블랙 shoulder bag과 코디했어요. 카멜 베이지 오버사이즈 가디건은 화이트 풀오버, 화이트 skinny fit 팬츠, 블랙 ankle 부츠, 블랙 토트백, 실버 necklace와 코디했어요. 코코아 컬러의 오버사이즈 가디건은 블랙 리본 블라우스, 블랙 슬림 팬츠, 블랙 shoulder bag, 블랙 로퍼, 펄 necklace와 코디했어요. 같은 가디건을 오프화이트 프릴 블라우스, 블랙 세운주름 스커트, 블랙 로퍼와 socks, 블랙 shoulder bag과 코디했어요. 세 번째는 fancy 가디건 코디 추천입니다. 옐로우 샤넬 가디건을 라이트 데님과 코디한 룩입니다. Chunky한 블랙 롱 가디건에 미니 원피스 세트 코디룩입니다.
블랙 보도 장식의 hairy한 샤넬 스타일의 가디건 코디입니다. 화이트 보도 장식의 블랙 샤넬 가디건은 크림 리본 블라우스, 크림 와이드 팬츠, 블랙 앵클 부츠, 블랙 shoulder bag과 코디했어요. 네이비 골드 버튼 가디건은 크림 프릴 블라우스, 스트레이트 fit 데님, 브라운 tote bag, 브라운 로퍼, 브라운 벨트와 코디했어요. 라이트 블루 비즈 장식 버튼 가디건은 화이트 셔츠, 그레이 주름 스커트, 블랙 로퍼와 socks, 블루 에코백, 펄 necklace와 코디했어요. 네 번째는 hairy 니트 코디 추천입니다. 라이트 블루 모헤어 풀오버 코디룩과 stone 베이지 롱 가디건 세트의 코디룩입니다. 베이지 hairy pullover의 블랙 팬츠 코디와 블랙 오버사이즈 hairy 니트 베스트 코디룩입니다. 베이지 모헤어 오버사이즈 가디건의 코디와 그레이 시스루 모헤어 니트 풀오버의 코디룩입니다. 다양한 그린톤의 hairy한 니트 코디룩과 브라운 hairy 목폴라의 그레이 스커트 코디룩, 옐로우 아가일 체크 패턴의 니트 코디룩입니다. 후시아 핑크 모헤어 니트 풀오버는 리본 블라우스, 그레이 슬림 팬츠, 블랙 미니 shoulder bag, 블랙 앵클 부츠, 펄 necklace와 코디했어요. 크림 모헤어 니트 가디건은 black and white 패턴 리본 블라우스, 블랙 퍼들 팬츠, 블랙 펌프스, 블랙 shoulder bag과 코디했어요. 핑크 베이지 모헤어 니트 풀오버는 stone 베이지 슬림 팬츠, 브라운 로퍼, 브라운 tote bag, 골드 necklace와 코디했어요. 그린 터틀넥 모헤어 풀오버는 그레이 주름 미니스커트, 블랙 롱 부츠, 블랙 shoulder bag, 실버 necklace와 코디했어요. 다섯 번째 추천은 오버사이즈 니트 풀오버의 코디입니다. 블랙 터틀넥 니트 top에 셔츠, 타이트 스커트 코디룩과 블랙 오버핏 풀오버의 크림 조거, chunky 샌들 코디룩입니다. 블랙 and 화이트 스트라이프 니트 풀오버의 화이트 데님 코디룩과 black and white 오버사이즈 풀오버의 블랙 맥시 기장 스커트의 코디룩입니다. 쇼킹 핑크 chunky 니트 풀오버의 핑크 쉬폰 스커트 코디와 그레이 풀오버의 레더 플레어 스커트의 코디룩입니다. 넉넉한 핏의 니트 풀오버에 스키니한 팬츠, chunky한 부츠와의 코디룩입니다. 그린 멜란지 chunky 니트 풀오버는 오프화이트 와이드 팬츠, 크림 앵클 부츠, 그린 tote bag, 골드 necklace와 코디했어요. 네이비 배색 장식의 케이블 니트 풀오버는 스트라이프 프릴 코튼 블라우스, 시폰 주름 장식 스커트, 크림 로퍼와 socks, 블루 에코백, 펄 necklace와 코디했어요. 그레이 chunky 니트 풀오버는 데님 미니 주름 스커트, 네이비 프릴 장식 블라우스, 블랙 chunky 부츠, 블랙 미니 shoulder bag, 실버 necklace와 코디했어요.
여섯 번째는 맥시 니트 드레스 코디 추천입니다. 카키 브라운 맥시 니트 드레스 코디와 gray 립 맥시 니트 드레스 코디입니다. 블루 melange 립 맥시 드레스와 light blue 니트 드레스 코디룩입니다. 크림 베이지 long 니트 드레스의 코디와 오프화이트 니트 드레스 코디룩입니다. 크림 베이지 slim fit 니트 맥시 드레스와 multi stripe 맥시 기장 니트 드레스 코디룩입니다. 슬림 나시 니트 드레스 코디와 텐트 라인의 맥시 기장 니트 드레스 코디룩입니다. 맥시 기장의 melange 니트 드레스는 블랙 바이커 재킷, 블랙 chunky 부츠, 블랙 shoulder bag, 실버 necklace와 코디했어요. 라이트 베이지 립 니트 long 드레스는 숄칼라 베이지 long 니트 가디건, 브라운 long 부츠, 브라운 tote bag, bold한 골드 necklace와 코디했어요. 일곱 번째는 fine 게이지 니트 풀오버 코디 추천입니다. 브라운 니트 풀오버와 데님 팬츠의 코디와 블랙 풀오버의 블랙 leather 스커트 코디룩입니다. 엠버 컬러 니트 풀오버의 leather 스커트 코디와 stone gray 니트 풀오버의 burnt orange wide 팬츠 코디룩입니다. 쇼킹 핑크 목폴라의 블랙 수트의 코디와 블랙 목폴라의 카키 브라운 수트 코디룩입니다. 베이지 목폴라를 블랙 재킷, 블랙 leather 쇼츠, chunky 부츠와 코디한 look과 라이트 라일락 풀오버의 오트밀 수트 코디룩입니다. Black and white 풀오버는 블랙 더블 버튼 수트, 블랙 로퍼, 블랙 tote bag, 실버 necklace와 코디했어요. 같은 풀오버를 블랙 슬림 팬츠, gray 숄칼라, long 니트 가디건, 블랙 로퍼, 블랙 tote bag과 코디했어요. 라임 그린 니트 풀오버는 gray long 가디건, 화이트 슬림 팬츠, 실버 클러치백, 화이트 스니커즈와 코디했어요. 같은 풀오버는 크림 베이지 방목 셔츠 재킷, gray 주름 스커트, 블랙 long 부츠, 그린 tote bag, 실버 necklace와 코디했어요. 베이지 니트 목폴라는 크림 베이지 골드 버튼 가디건, 오프화이트 wide 팬츠, 브라운 로퍼, 브라운 벨트, red shoulder bag, 골드 necklace와 코디했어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